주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좁은 길을 걸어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순례자의 길에 들어섰을 때도 내가 감사와 기쁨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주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인도함을 받고 있다면 그것도 불편하고 저것도 불편하고 이것도 귀찮고 이것도 짜증날 테지만 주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의 마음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늘도 기쁠 수 있고 오늘도 감사할 수 있고 오늘도 귀찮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 성령이여, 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 성령이여, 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강력하게 통치하여 주시사 도시 하나라도 내 생각으로 주장받고 내 생각으로 판단받고 내 생각으로 움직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멋지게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들보다 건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불편한 게 많을 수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귀찮은 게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주 성령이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랑하는 따님의 하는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심을 감사하며 드리는 예물이 있습니다. 주께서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예물 되기를 원하오니 이 예물에 드려진 마음을 주께서 받으시며 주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날로 날로 형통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시편 26편 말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매주 월요일마다 시편 말씀 보고 있는데요. 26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편 26편 1절에서 12절 동일한 방법으로 보는데 다 같이 한번 읽고요. 나눠서 한번 읽으면서 오늘 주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26편 1절에서 12절 읽도록 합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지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주의 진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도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아멘. 끊어서 다시 한번 읽도록 합니다. 여러분이 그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찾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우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시편 26편 역시 다윗의 시라고 알려진 시고요. 굉장히 재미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26편 1절과 26편 11절에 반복되는 단어인데요. 한번 볼까요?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해서 완전에다가 좀 동그라미를 해놓죠. 그 성경에 나오는 단어 중에 매우 독특한 단어들이 있어요. 완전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단어를 한번 좀 찾아보시면, 지난번에도 계속 마태복음 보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는 적당이라는 단어가 나오질 않아요. 완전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리고 모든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라고 얘기하지 예수께서 이만큼만 사해 주었다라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움직이셨을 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말할 때 적당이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완전해집니다. 완전해진다는 얘기는 완전히 죄가 소멸되는 거고요. 완전히 선해질 수 있다라는 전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멋진 단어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수행을 통해서 덕을 이루고 도에 이르고 선에 이르려는 종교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들은 그 수행을 통해서 그 절대적인 가치의 최고조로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수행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 끝에 만나는 자리가 도인의 자리, 선인의 자리, 성인의 자리, 유교로 말하면 진인의 자리로 올라갔다고 얘기를 하죠. 근데 사실은 거기에 도달하기 위한 과정 중에서 그들이 완전을 이루고자 하지만 그 완전을 이룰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성경만큼은 조금 달라요. 우리가 그 완전에 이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완전에 이룰 수 있는 과정, 방법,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바로 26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26편 1절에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완전할 수 있었을까? 그 완전함이란 뭘까를 묵상하는 게 오늘의 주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11절에 동일과 같이 얘기하고 있죠. 11절 같이 한번 볼까요? 11절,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가 말하고 있는 완전은 뭘까? 그리고 그 완전에 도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가 속한 상황은 9절과 같다라는 얘기죠. 9절 같이 한번 볼까요? 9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이 표현은 무슨 뜻일까요? 본인이 지금 처한 상황은 사실은 완전한 상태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 완전함은 세상 속에서는 죄인처럼 동일하게 취급받고 있고 살인자처럼 지금 죽음을 눈앞에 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이런 상태에서 내가 무슨 완전을 말할 수 있냐라는 거죠. 언제 내가 죽을지 몰라요. 사람들이 말하기를 나는 살인자처럼 대하려고 그래요. 세상에서 제일 나쁜 죄인처럼 나를 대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나는 완전해, 나는 완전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자신의 형편을 얘기했다면 그 믿음의 고백은 7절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봅니다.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처해진 상황은 죄인의 상태, 처해진 상황은 살인자와 같은 상태인데 그가 드러내고 있는 건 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들이 내게 나타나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그게 성도의 삶인 거죠. 사람들 보기에는 저 와중에도 어떻게 감사할 수 있어? 야, 저게 말이 돼? 라고 말하는 상태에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정말로 기가 막힌데 불가능한데 저 사람이 감사뿐만이 아니라 신기하게 자꾸 뭐가 빠져나가, 미꾸라지 빠져나가듯이 이상하게 저건 도저히 못 넘어설 것 같은데 저 정도로 괴롭고 저 정도로 힘들고 저 정도로 사람들에게 비방받으면 예수 믿지 않는다고 떠나버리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하고 똑같이 욕하고 똑같이 화내고 똑같이 짜증내고 똑같이 분노할 것 같은데 저 사람은 달라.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지금 다윗이 그렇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해요. 지금은 아주 좋은 표현으로 너는 죄인이다 라고 하지만 다 네 잘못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너 때문에 이 모양이야. 사람들이 다 나보고만 뭐라 그러는 거예요. 뭐가 잘 돼도 뭐가 안 돼도 다 내 탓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라는 자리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뭘 잘해도 못했다고 그러고 못해도 잘했다고 하는 사람들 없고, 위정자들이 그런 것 같아요. 높은 자리에 있다는 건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위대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무덤덤하게 갈 수 있는 게 멋진 거죠. 남들이 뭐라던 난 감사하다는 겁니다. 다윗 입장에서는 지금 세상에 행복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꾸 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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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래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다 너 때문이라고 그래도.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감사하고 있을 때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기이한 일이. 짜증내고 있을 때, 화내고 있을 때 나는 짜증을 안 냈더니만 하나님이 그 길을 빠져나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나도 이해가 안 가는 그 길이 열리기 시작하더라. 근데 그 길에 내가 더듬어 가고 있는 길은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주 보편적이고 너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길이고, 살인자처럼 어느 한순간이라도 나를 만나면 죽이려고 대드는 그때 나는 감사할 수 있더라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그 완전함에 대해서 다윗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 1절을 다시 보면 거기 정답이 숨어져 있는데요. 26장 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그 다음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거기에 줄을 좀 쳐주세요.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다윗의 완전함은 뭐라는 거죠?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거라는 겁니다. 아, 이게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번에 우리 청년 하나가 잠깐 왔다 갔어요. 예전에 이제 제가 전라도에서 목회할 때 만났던 청년인데, 초등학교 때 만났는데 그 친구가 이제 다 자라갖고 30대가 됐어요. 근데 참 사람 눈높이는 이상해요. 초등학교 때 만났던 그 높이로 난 내내 보이는 거예요. 나이 30이 돼도 초등학교 때 그 아이로 보이더라고요. 아유, 그래갖고 보통 30 정도 되면 제가 가끔 존댓말도 좀 써주고 그래야 되는데 자꾸 야자하게 되고 자꾸 이렇게 그렇게 말하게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인물이 없는 거죠. 그죠? 요번 주에 헌금을 하고 갔는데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지금은 헌금을 하지만 10년 후에는 교회 지어드릴게요. 이렇게 헌금하고 갔더라고요. 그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뭐 어떻게든 상관없어요. 아, 그 마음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마음 자체가. 근데 이 친구가 어려서부터 좀 어렵게 살았어요. 그런데도 잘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스스로를 한번 이겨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병대를 지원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해병대에서 낙하산 떨어지는 거를 한 3번이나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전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얘기냐면 26절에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했다는 말은 뭐냐면 헬기에서 떨어지면서 낙하산에서 떨어지던가 아니면 이런 공수 훈련을 할 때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밑에 쿠션 같은 거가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소방훈련 같은 거 하면 밑에 큰 쿠션 같은 거 빠져놓고 떨어지더라도 다치지 않도록 하는. 그러니까 무조건 흔들릴 것 같으면 안 떨어지려고 바동바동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는 거죠? 그냥 떨어지라는 겁니다. 그래도 주께서 지키신다는 거예요. 내가 살려고 바동바동 붙들어 매면 그게 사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그건 짐 빠지고 힘 빠지는 일이니까 그때마다 힘들어? 그러면 떨어지라는 겁니다. 어디로? 주님 앞에. 하나님께 그냥 떨어져 버리면 죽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은 힘들 때마다, 짜증날 때마다, 화날 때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무조건 주님한테 뛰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아우 그러면서 짜증하고 싶을 때, 저는 그래서 그걸 기도라고 자꾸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짜증날 때 내 입으로 먼저 짜증을 먼저 뱉지 마시고 주님한테 먼저 뱉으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죄송한 일이지만, 진짜로 주님한테 너무너무 송구하고 죄송한 일이지만, 그 일로 말미암아 내가 흔들리지 않고 주께 떨어졌을 때 주께서 나를 붙잡아서 완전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조금 다른 표현으로 오늘 표현대로 말씀드리면, 다윗은 그 분노의 시간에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시간에도 너 때문이라고 계속 손가락질하는 그 순간에도 내 손가락이 그들에게 같이 나가지 않고 내 손가락을 주님을 향하면서 주님, 저들이 나보고 죽일 놈이래요 라고 얘기하는데 주님 생각은 어떠세요 라고 나도 대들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감사와 기이한 일로 이끌어 주셨다는 고백인 겁니다. 그게 신앙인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조금 사람이 달라졌다라는 표현을 듣는 건 사람이 달라진 게 아닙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달라진 거죠. 사람은 안 변하더라고요. 성격이 욱하는 사람들도 변한 것 같은데 안 변해요. 근데 뭐가 달라진 거냐면 욱하는 자리가 달라진 거죠. 그냥 집 안에서 욱하던 사람을 백화점 앞에 버젓이 세워놓고 욱하라 그러면 욱하질 못하거든요. 왜? 보는 눈이 있으니까. 욱하던 사람이 내 목전에 하나님이 계신 걸 알기 시작하니까 조금 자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눈치껏 욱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속에서 완전함은 그 완전함을 말합니다. 내가 완벽한 사람이 됐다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도 나는 주님께 내 몸을 던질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누가 짜증을 나게 할 때도, 누가 불편하게 할 때도, 누가 행복하게 할 때도 그렇게 던지는 사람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늘 감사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하게 기이한 일이 벌어져서 그 짜증일 넘어 넘어 나는 앞으로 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다윗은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12절 볼까요? 12절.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거기에 평탄에 대해서 동그라미를 쳐놓죠. 그래서 그 완전함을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더니 내 발이 평탄한 데 섰대요. 그건 무슨 말일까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내 믿음은 견고해서 세상 누가 뭐라고 그래도 나는 행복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부른 찬양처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갈 수 있는 이유는, 좁은 길을 걸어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가지꺼 뭐 그 좁은 길에도 그 순례의 길에도 내가 흔들릴 때마다 던져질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주님 때문에 오늘도 감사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짜증날 일이 없겠어요? 화낼 일이 없겠어요? 사람 살다 보면 똑같죠. 어저께 우리 집사람하고 애들하고 오랜만에 외식한다고 나갔는데 그랬더니 그런 얘기했어요. 야, 엄마 아빠가 요즘 이제 여름도 되고 하니까 니들 놔두고 좀 휴가 좀 갔다 와야겠다 그랬더니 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라니? 엄마 아빠도 좀 쉬어야지. 그래서 아빠가 엄마를 좀 위로해주고 엄마한테 좀 행복하게 해주려고 그랬더니 <laughs> 우리 큰애가 그러더라고요. 아유, 아빠랑 가서 복도 위로받겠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엄마 혼자 보내줘야지 아빠랑 가면 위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유, 그 말을 듣는데 이게 기분이 좋은 건지 <laughs> 나쁜 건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진짜 위로가 된다는 건 뭘까? 저와 여러분이 누구와 함께 할 때 진짜 위로가 되는 걸까? 묵상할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위로하시기 원하십니다. 가지까 뭐 그 정도 넘어도 돼. 왜? 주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 위로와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넘쳐서 오늘도 동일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기이한 일이 또 내게 드러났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불편한 일이 없을 수는 없죠. 짜증날 일이 없을 수는 없죠. 괴로운 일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처럼 우리가 감사와 기이한 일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자면 오직 하나만 하면 됩니다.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면 됩니다. 어떤 일이 벌어져도 넘어갈 것 같으면 다른 곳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 넘어가면 됩니다. 떨어질 것 같으면 다른 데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주님께만 떨어지면 됩니다. 못 살겠다고 말할 때 살 수 있는 주님께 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사람들이 다 나만 잘못했다고 말할 때 주님께 던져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자에게 주께서 감사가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에게 주께서 기이한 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윗의 경험이 저들의 경험되게 하여 주옵시고, 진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사 저들의 마음의 평강과 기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저들이 주님께 푹 빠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오늘도 기쁘고 감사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첫 주입니다. 지난 모든 일들은 잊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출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